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칙칙폭폭 칙칙폭폭 언약기차 말씀 따라 달려간다. 칙칙폭폭 칙칙폭폭 오직 한 길 앞만 보고 달려간다.
모든 문제 해결하신 오직 그리스도. 복음 가진 나는, 복음 가진 너는 하나님 자녀. 모든 사람에게 빛을 비추는 언약 기차 달려간다. 뿌뿌.
칙칙폭폭 칙칙폭폭 언약기차 기도 따라 달려간다. 칙칙폭폭 칙칙폭폭 유일한 길 앞만 보고 달려간다.
나의 주인 되어주신 오직 그리스도. 복음 가진 나는, 복음 가진 너는 하나님 자녀. 모든 사람에게 빛을 비추는 언약 기차 달려간다. 뿌뿌.
싫어.
내 사랑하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여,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내 기뻐하는
자라
자라
하시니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마태복음
3장 17절 말씀.
3, 4.
아멘.
아멘.
와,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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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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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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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싹 떠요 내 맘에 싹 트네 싹 떠요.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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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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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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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크신 사랑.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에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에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꼬물꼬물꼬물 다섯 손가락 콩콩콩콩 튼튼한 두 다리 오물오물 종알종알 예쁜 입술 반짝반짝 빛나는 두 눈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꼬물꼬물꼬물 다섯 손가락 콩콩콩콩 튼튼한 두 다리 오물오물 종알종알 예쁜 입술 반짝반짝 빛나는 두 눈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골리앗 앞에서도 용기 있는 다윗처럼
강한 믿음 가진 사람 될래요. 나는 주의 어린이.
사자굴 속에서도 담대한 다니엘처럼
강한 믿음 가진 사람 될래요. 나는 주의 어린이.
폭풍우 속에서도 두려움 없는 바울처럼
강한 믿음 가진 사람 될래요. 나는 주의 어린이. 나는 주의 어린이.
예쁜 마음 담아서 정성으로 드려요. 귀 쫑긋 세우고 말씀 듣고 쑥쑥 예쁜 두 눈 꼭 감고 기도하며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예쁜 마음 담아서 정성으로 드려요. 귀 쫑긋 세우고 말씀 듣고 쑥쑥 예쁜 두 눈 꼭 감고 기도하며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좋은 날을 주셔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저희들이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세상의 모든 어린이들이 함께 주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아파하고 있어요. 예수님 도와주시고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항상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있다는 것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 말씀 들을 때 이 말씀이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있는 예수님의 사랑을 더 잘 자랄 수 있게 도와주셔서 어디에 있든지 예수님께 크게 쓰임받을 수 있는 귀한 일꾼으로 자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 시간 예수님 더 많이 사랑할 수 있도록 어디에 있든지 항상 기쁨이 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 하베스트 유아부 친구들. 하베스트 유아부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내고 있었나요? 자경이 안녕. 아영이 안녕. 유준이 안녕. 준서 안녕. 인건이 안녕. 인호 안녕. 소망이 안녕. 오늘 말씀 제목이에요. 생명이신 예수님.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말씀 따라 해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요한복음 11장 25절 말씀 아멘. 와, 우리 친구들 아주 아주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말씀 속으로 슉 들어가 봐요. 여기는 베다니 마을이에요. 이곳에 나사로와 마르다, 마리아 남매가 살고 있었어요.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남매예요. 그러던 어느 날 오빠 나사로가 병이 들어서 많이 아팠어요. 마르다와 마리아는 너무 걱정이 되었어요. 빨리 예수님에게 알리자. 그러자 예수님이라면 도와주실 거야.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에게 사람을 보냈어요.
소식을 전하러 간 사람은 하루 종일 달려가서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나사로가 아픕니다. 빨리 가서 고쳐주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 병은 죽을 병이 아니다. 오히려 이 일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예수님은 언제 오실까? 빨리 오시면 좋겠어. 하루가 지나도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어요. 또 하루가 지나도 예수님은 오시지 않았어요. 엉엉 슬퍼요. 오빠 나사로가 죽어서 마르다와 마리아는 너무 슬펐어요. 마르다 괜찮아요? 마리아 힘내요. 사람들이 마르다와 마리아를 위로해 주었어요. 나사로가 죽은 지 1일, 2일, 3일, 4일째 되는 날 예수님이 드디어 베다니 마을에 오셨어요. 마르다가 울면서 예수님에게 말했어요. 예수님, 예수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저희 오빠는 죽지 않았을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마르다야, 너의 오빠는 다시 살아날 거란다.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 것이다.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이것을 네가 믿느냐? 마르다가 말했어요. 네, 예수님은 그리스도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어요. 하지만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이 무슨 뜻인지 잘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여전히 슬퍼했어요. 사람들도 함께 슬퍼하며 울었어요. 예수님은 이 모습을 보시고 마음이 너무 아파하셨어요.
예수님은 슬퍼하시며 사람들과 함께 나사로의 무덤으로 가셨어요. 무덤은 커다란 돌로 막혀 있었어요. 돌을 옮겨라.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마르다가 말했어요. 예수님, 나사로 오빠는 죽은 지 벌써 4일이나 지났어요. 예수님이 다시 한번 말씀하셨어요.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예수님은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큰 소리로 외치셨어요. 나사로야 나와라. 그때였어요. 죽었던 나사로가 무덤에서 걸어 나왔어요. 나사로가 살아났다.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아하, 예수님은 생명을 주시는 분이구나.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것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나는 부활이다. 나는 생명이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 수 있어요. 예수님은 부활이에요. 예수님은 생명이에요. 자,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을 믿어요. 함께 따라 말해보세요. 예수님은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 친구들 예쁘게 두 손 모아 기도해요. 하나님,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어요. 예수님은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에요. 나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나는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
하나님, 오늘도 복된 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하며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도사님을 통하여 귀한 말씀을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친구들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지게 해주세요. 그리고 속히 바이러스가 멈추게 하셔서 친구들이랑 함께 교회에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집에 있을 때에도 힘들지 않고 엄마 아빠랑 지내는 시간이 행복하게 해주시고 우리 친구들의 건강도 지켜주세요. 지금은 헌금 시간입니다. 작은 손으로 드리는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드리는 손길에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